안녕하세요. 깔루아 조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교육 강의가 아닌, 음, 블로거로서 유튜브를 해본 소감이라고 할까요? 좀 그런 경험적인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요, 바로 올해 이천십구 년 일월 달부터예요. 그럼 지금 삼월이니까 이제 두 달 남짓 조금 넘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통은 일주일에 뭐 두 개나 세 개 정도의 영상을 업로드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달이 지난 지금 드디어 구독자가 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와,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와중에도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싶네요. 제가 원래요, 이 말을, 음, 영상을 찍으면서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왜냐? 나는 블로거였기 때문에, <laughs> 블로그를 많이 했기 때문에 유튜브가 굉장히 익숙하지가 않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오늘은 이제 블로그를 하시다가 유튜버로 이제 이동을 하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해보고 싶어요. 음, 저는 이제 블로그를 하는 게 사실은 더 편하긴 해요. 왜냐면 나의 생각을 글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쭉쭉 쓸 수 있으니까. 그리고 내가 원하는 사진을 편집해서 올리면, 음, 좀 완성도 있는 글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유튜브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맨 처음에 유튜브를 하기가 굉장히 망설여졌어요. 작년에요, 네이버에서 블로썸 데이라는 걸 했었거든요. 그때 뭘 했냐면, 이제 네이버가 자꾸 유튜브에 밀리니까 어, 우리도 뭔가 개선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이제 위기를 느낀 거죠. 그래서 좀 영향력이 있는 그런 블로거들을 쫙 모아요. 그래서 인터컨티넨탈 호텔에서 밥을 먹여줬죠. 밥을 먹여주고 네이버 블로그의 비전과 그런 미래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그런 자리가 있었어요. 저도 그때 뭐 초대를 받아서 갔죠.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갔었거든요. 근데 제가 거기서 느낀 점은 딱 하나였어요. 아, 이제 블로그가 지고 유튜브가 대세인가 보다. 그래서 네이버도 이렇게 동영상에 앞으로 투자를 많이 할 건가 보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이제 밥을 먹고 집으로 돌아왔죠. 돌아와서 영상을 찍고 올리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네이버 티비가 불편한 게 되게 많은 거예요. 저는 이제 네이버 블로거인데도 불구하고, 어, 이 티비 올리는 그 구조라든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나도 네이버 티비를 보지 않는데 그 누가 네이버 티비 앱을 깔고 보겠냐라는 생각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뭐 만들겠다는 의지 이런 거 사실 하나도 없었어요. 영상을 그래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정말 못 모르고 유튜브에 막 검색을 막 했어요. 유튜브에 검색을 해서, 어, 초보들이 쓰는 장비 뭐가 좋지? 이런 거 검색해 봤고요. 그 다음에 뭐 마이크, 조명, 뭐 웹캠, 그 다음에 카메라, 뭐 스마트폰으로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등등 정말 많이 서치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제가 찾은 거는, 아, 나는 너무 저가형은 나에게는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저는 아마 하면 조금 오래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투자를 하긴 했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쓰는 장비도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아직, 어, 이 장비 쓰는 것들이 약간 익숙지 않은 것들이 있어서 음, 현재는 지금 보이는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뭐 이래 이래 저래 해서, 어, 저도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거든요. 제가 지금 현재 네이버 블로그가요, 구독자가 이제 한 이만 오천 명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이웃분들이 이만 오천 명 정도가 되고, 하루에 뭐 주말에 적게는 삼천 명에서 많이 오시면은 칠천, 팔천 명, 그리고 뭔가 특정한 상황이 있을 때는 만, 만 명 정도까지. 그리고 뭐 page view는 사실 만 view는 항상 넘죠. 그래서 제 블로그에는 좀 많이 방문을 해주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 내가 블로그를 하다가 유튜브를 하면 당연히 구독자도 빠르게 늘겠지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완전 착각이었어요. <laughs> 완전 착각이었고요. 제가 새로 알게 된 사실은 뭐냐면요. 아, 유튜브 구독자와 네이버 블로그의 구독자가 다르다라는 거를 제가 알게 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음, 제가 이제 저의 그 유튜브 채널을 홍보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블로그에 글을 쓰잖아요. 그러면 링크를 달아요. 링크를 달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제 채널을 구독을 하시면 조금 더 빠른 소식을 접할 수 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해 달라, 이런 멘트를 남기기도 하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그 멘트를 보시고 제 채널을 구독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유튜브에서 제 채널을 그냥 바로 검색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학습법, 뭐 공부법, 독서법 이런 거를 검색하다가 유튜브가 괜찮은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해서 구독하시는 분들도 많다는 거를 알게 됐죠. 그리고 제가 작년에 책을 한 권 또 출판을 했잖아요. 그래서 또 제 책을 구입하신 분들이 뭐 유튜브를 찾아보다가 어, 관련 영상이 있어서 저를 찾아와 주신 분들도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현재는, 음, 비율로 보면요. 당연히 남성분은 굉장히 적어요. 한 이 퍼센트 정도 되고요. 나머지는 다 여성분들이고 나이대도 거의 삼십 대에서 한 사십오 세의 그쪽이 비중이 가장 높아요. 왜냐하면 유아와 초등 저학년 학습법과 독서에 대한 내용들을 많이 올리기 때문이겠죠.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내가 여기서 말로 하는 거를 만약에 내가 글로 쓴다면 조금 더 좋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라는 아쉬움은 사실 항상 남더라고요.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이 느끼게 된 거는요, 편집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영상을 할, 찍을 수 있는 컨텐츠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활용하고 있는 방법은 어, 네이버에 쓸 글을 미리 생각을 해요. 블로그에 쓸 글을. 그 주제를 먼저 생각을 하고요. 그 주제에 대한 것을 유튜브에서 이제 먼저 올리는 거죠. 영상을 만들고 올려요. 그리고 네이버에서는 또 다른 글을 써요. 글을 관련된 내용을 쓰면서 유튜브에서는 내가 사용하지 않았던 그런 단어 표현들, 그런 거를 가지고 씁니다. 그리고 링크를 걸어두는 거죠. 관련 영상을. 그러면 어, 네이버 블로그를 보시는 분들과 그리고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의 두 분의 약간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저만의 생각입니다. 음, 저만의 생각이고요. 근데 하다 보니까 반응이 좀 좋았어요. 블로거에서 유튜버가 돼서 좋은 점은요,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뭐냐면은 첫 번째는 바로 초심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저도 블로그를 이천십이 년도부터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약간 조금 권태로움이 있을 때가 있어요. 아, 블로그 이거 써야 되는데. 왜냐면 워낙 이 글 쓰는 게 습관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안 쓰면 뭔가 내 일을 한 것 같지가 않고 굉장히 찜찜하죠. 저는 게다가 블로그로 저의 수익도 챙기고 있고, 그 다음에 블로그를 통해서 강의 공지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블로그라는 툴은 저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하지만 가끔씩은 그런 권태로움을 느낄 때가 많아요. 어, 이거 지금 내가 왜 해야 되지? 내가 꼭 왜 이 글을 써야 되지? 그럴 때가 있는데요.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뭔가 초심으로 돌아갔다는 거? 뭔가 새로 시작하는 느낌? 유튜브를 처음 개설했을 때요. 어, 구독자 한 명, 두 명, 세 명 늘어갈 때마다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가지 않는 것도 굉장히 신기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처음에 블로그 했을 때 그 마음이 생각나더라고요. 제가 블로그를 하고 처음, 어, 방문자 수가 이백을 찍던 날 제가 남편에게 막 환호성을 질렀어요. 와, 드디어 내 블로그에 이백 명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라고 엄청 좋아했던 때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제 유튜브 채널을 보면은 사실 굉장히 미약하죠. 미약한데 이게 볼 때마다 되게 뿌듯해요. 그래서 나의 초심이 생각나고 그 다음에 그 굉장한 성취감. 이 신기한 게요, 영상 찍고 편집하는 게요, 성취감이 굉장히 높다는 걸 알았어요. 블로그에서는 글을 쓰고 사진 편집해서 올리면 끝이지만 영상은 영상 촬영 준비도 필요하고 컨텐츠도 필요하고 그리고 촬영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촬영을 편집하는 과정에서, 음, 좀 배우는 게 많은 것 같아요. 편집이 정말 오래 걸리더라고요. 저도 초보자니까, 음, 보통 영상이 뭐 오 분, 십 분짜리면요, 편집은 거의 세 시간에서 많게는 여덟 시간까지 걸리는 경우도 있고요.
편집하다가 잘못해서 날려본 경우도 있고 사실 그래요. 근데 어쨌든 굉장히 성취감이 있다는 거, 물론 지금은 어떤 뭐 광고 수익이라든지 뭐 별로 없, 없잖아요. 아직 그 조건 달성하지 않았으니까. 하지만 이제 그날이 멀지 않았다라고 한번 기대는 해보는 거죠. 그래서 좀 재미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현재 블로그를 하고 계신다면요, 음, 유튜브도 한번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저는 충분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영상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뭐 얼굴 노출이 꺼려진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저도 예쁘지 않잖아요. 어, 그런데 뭐 뭐가 자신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음, 저는 보니까요, 이렇게 영상에 얼굴 나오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사람과의 뭔가 친밀도도 높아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음, 제 생각으로는요, 블로그를 했던 분들은요, 유튜브를 하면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더 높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미 자기가 쌓아온 그런 컨텐츠들이 있기 때문에 그 컨텐츠를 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이사를 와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렵고 시간도 많이 투자를 해야 하지만 저는, 어, 만약에 블로그를 하시고 계신다면 유튜브를 하셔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아마 성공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에 또 제가 또 유튜브 하는 또 그런 이야기들, 또 장비들 이런 것들도 한번 얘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감사합니다.